그러니까 파이크는 라인 안 먹으면서 해도 되긴 해.
골드에서 느끼고 죽고 싶다고 하냐 년아.
계속
그러니까 파이크 하는 애들 맨날 라인 안 먹으면서 하잖아.
로밍만 다니면서요, 형?
아니 근데 그거 내가 싫어하는 플레이긴 한데 그래도 되긴 해, 파이크는.
네. 형 랭크 중이에요?
세상에
랭크 중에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 나 지금 한혁이랑 혁규랑 겹쳐가지고.
Oh my god.
시일채선 10개 감사합니다.
Oh my god.
상호야 너가 뇌 대리할 때 이기는 건 니 피지컬이 좋은 게 아니고 라 그런 거.
형 조금만 기다려요. 나 금방 올라갈게요, 형. 여기 큐로. 조금만 기다려요, 형. 저 금방 올라가요, 진짜 형. 형 일단 아무튼 게임하고 있으세요. 저 이거 미드 파이크로 한번 캐리하고 올게요, 형. 그러면.
어, 파이팅해.
네, 형. 네.
나 어차피 중간중간에 볼 거라.
아, 오케이. 피지야, 너는 뒤졌다 이제. 넌 나한테. 지금 내가 잠깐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렇지. 너 한번 CS 먹어봐. CS 먹어봐.
그래서 LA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먹어봐. Q로 찍어 눌러줄게 그냥. 알았어, 울지 말고 찍어 먹어봐.
정신 못 차렸네. 진짜 미드가 어디서 라인이랑 가디하려 해.
먹어봐. 왜. 어이구야. 어이 귀엽다.
왜 만나는 거 보고 싶다. 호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이 귀엽다 피지야.
플레모 찍어서 와라.
아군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응, 살았어. 미안하지만. 아, 이 개씹사기 챔프였네 이거. 난 왜 이걸 진작 안 했을까? 형 이거 그거 그 라인 클리어 때문에 채찍 먼저 가야 돼요 일단.
암살진료 템 가지.
아, 암살템. 아, 오케이.
이상호 대통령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훗날 단검 살리고.
밑에 그냥 요우무를 가든
진영 W로 패시브 빠르게 활용하는 것까지 완벽.
아,
드락사르를 가든 자바를 가든.
티암에 먼저 안 올려도 돼요 형 이거?
그거 라인 욕심 내는 캐릭이 아니라서.
아, 오케이. 아, 좋네 이거. 좋은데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괜찮은데?
고고 1400점 1003개 도왔네. 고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신발 신고 싶어는 이제 미드 라인 프리징하든 말든 그냥 무한 로밍 하면 돼.
그냥 잡아야 돼. 이거 다 빠졌어. 다 빠졌는데? 이거 못 잡냐?
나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못 잡냐 이거?
상호리 예전에 미드 할 때 히드라 샤저 라인 빨리 밀어줘라.
못 잡냐 이거? 야. 아니 저 가지. 나이스! 잡아주세요! 드레이븐 해종! 그렇지 드레이븐 이거야. 자, 이거는 로밍을 가기보다는 지금 일단은 요 웨이브는 먹어야 돼요. 너무 커가지고 이거 안 먹으면 사실 너무 트롤이고, 이거 먹고 궁극기 돌면은 계속 이 궁극기로 로밍 간다.
시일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Good.
니가 입으로만 얘기했지 뭐했냐 싶하려나 대체?
잡아주세요. 때려 잡을게.
아, 야.
아, 잡을게. 염. 아, 맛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너무 맛있고요 형님. 아, 이 개사기네 이거. 야, 이 개사기네.
그냥 쓰레쉬 파이크 모르가나로 미드 서면 안 되냐.
와, 따 세다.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나미씨 빼요.
나미, 야, 나미 여러분 구라 안 치고 나 챌린저의 나미보다 더 잘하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 얘 뭐냐? 아, 방금 저 노틸러스한테 저 Q 맞는 걸 생각해서 더 Q 던지고 궁 던진다고? 얘 뭐냐?
손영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니 나미보다 더 잘하는데?
아이고 미안해, 내가 던져서 그런가. 아 뭐냐 이건 또? 얘는 여러분 현지인 절대 아니야 진짜. 여러분들 거짓말 안 하고 얘는 무조건 부캐예요, 부캐. 야 나미야, 너 본캐 어디냐? 여기 마티 그 말해.
손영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봐봐 어쩐지 얘네들. 와 기가 막히네.
멸망전에서도 해줘. PK에서도 해줘.
아, 그리고 상호야.
예?
본캐에서도 해줘.
너 이제 그말하고 안 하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이제는 여기서도 해줘라.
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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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쩍된다.
이거 뭔가 또 새로운 인생 챔피언을 찾은 것 같구먼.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고고 본능.
손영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잡고. 아따 나미 좋다.
파이크가 진수한 게 아니라
아따 나미 좋다. 아니 미드 파이크가 여러분들 좋은 것 같아. 이게 지금 bottom이 잘하고 있는 것도 맞는데 챔프가 얘네가 아예 감당 못할 것 같은데 골드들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걸 피해. 이거 귀엽고. 어이구 이걸 피해. 아이 귀엽고 하나 잡았고. 아이 둘 잡았고. 그냥 써 빨리 이 새끼야. 아이고 셋 잡았고. 다음 어디 있어? 아 좋네.
이겨서 좋아? 챌린저까지 몇백 몇천 판이 남았는데 좋아? 어?
응?
아?
응 좋아 응.
아니, 1레벨에 네가 E 맞추든 Q 맞추든 하나 맞추면 딜관이.
아 진짜 판테온 상대로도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그건 아닐 수도 있겠다. <laughs> 알아서 해.
검정고무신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가 서포 파이크는 몰라서.
뒤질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까든가. 맞짱 까든. 미안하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손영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점멸도 썼구요. 네 인생 망했어.
점수만 올려야 티어링 올릴 것 같음.
아, 수고요. 얘는 또 던지네요. 아, 와, 이 미친놈이네 그냥.
검정고무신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너 죽어라. 얘 노플이야 노플. 와봐 와봐 얘들아.
지금까지만 생각하면서도 가끔 30분 노리면서 미드 쓰레기 이러고 있네 쓰레기를.
아니고?
한 마리 잡았고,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조금 불편해서 그런데 여기 티어 말고 우리 티어라고 해줄 수 있어?
둘 잡았고, 셋 잡았고. 이 새끼들이 어디 파이크 상대로 말이야. 근데 자꾸 나 돈을 오케이. 어디 도망. 한 대, 아, 잡고, 아, 두 대, 아, 세 대, 아, 트리플 킬. 와, 개 좋다, 개 좋아, 진짜. 와, 진짜 돈 복사, 돈 복사, 얘들아. 이 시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 마리 잡을게요. 자, 두 마리 잡을 거예요. 두 마리 잡을게요. 자, 세 마리 잡을게요. 너무 맛있어요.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네 마리 잡을게. 아이, 네 마리 잡을게요. 아, 너무 맛있어.
나 샀는데 가발에 웃음나다 풀롤 슈퍼.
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어우, 쉣. 어우, 쉣.
별풍선 10개 국제 저격.
어우, 쉣. 돈 복사시켜줄게. 다 깨버려. 다 잡아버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살려줄게, 일단. 살려주다마다 계속 잡아줄 건데, 평타 칠 건데, W 안 맞을 건데, Hi.
별풍 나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살려줄 건데, 살려줄 건데, 살려줄 거 안 맞을 건데, 이거 쓸 건데, 궁 도는데, 궁으로 마무리해줄 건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자는합니다. 그간 무도합니다. 인상분이 달려학자는 시청을 자제하세요.
끌 건데, 어떡할 건데, 있을 건데, 들어갈 건데, 평타 칠 건데, 궁 쓸 건데, 또 남았네, 또 남았네, 또 남았네, 어떡할 건데, 궁 쓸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들어올 건데, 들어올 건데, 들어올 건데, 안 들어갈 건데, 수고요.
짜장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파이크 너무 좋네 이거. 난 좋다. 미안해. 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별풍선 10개 감사.
아, 가보자 여러분들. 오늘 진짜 느낌이 온 것 같습니다. 진짜 파이크의 느낌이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가 왔다!
뭐야 이거.
싱싱
잘가 안녕.
트레슈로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숟가락질 초반에 제약.
하하하하하. 귀엽구나. 그럼 잡아야지. 야, 애쉬 궁 좋다. 맞겠냐 근데 그게? 와, 명사수.
블랑님.
하는데 이거. 아! 아, 씨. 아, 저것만 이게 샤코랑 같이 들어가면 다 잡겠는데. 야, 샤코야, 너 나랑, 샤코야, 너 나랑 저거 저 뭐야, 트위치 잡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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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왔잖아. 끝나, 미드로 펜타킬. 아, 진짜 다행이다, 씨. 아, 근데 여러분 이건 조합 자체가 문도가 그냥 hard carry 할 수밖에 없는 조합이죠. 아, 맞아도 안 죽어. 쟤는 문도를 잡을 애가 없어요 그냥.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지렸다 이거. 드디어 골딜로 승급 성공. 골딜로 승급 성공. 아, 좋았다.